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번에 경기 지역에서 최종 합격한 <laughs> 교사입니다. 간단한 소개가 여기 있어요. 이게 제가 드린 자료고 여기 통해서 보시면 되고, 저는 작년에 1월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저도 상황을 보시면 <laughs> 아시다시피 좋은 상황이 아니었어요. 아이가 있었고 아까 그 꼬마보다 조금 한두 살 많은 딸아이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일을 계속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나이도 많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수업을 한 지도 되게 오래됐고 나이도 많고 아이도 있고 일도 하고 정말 시간적으로 굉장히 촉박하고 좀 어려운 수업 환경에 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laughs> 했더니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선생님들께 좀 공유하고자 하는 이야기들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컷에서 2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그때 저는 전혀 아깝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이 되게 아깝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너무 큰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험 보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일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놀았어요. 놀았는데 어느 날 추시를 본다는 <laughs> 얘기가 귀에 딱 들리더니 갑자기 마음이 두근두근두근두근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3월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시기를 보니까 지금 80 며칠 남은 것 같은데 저는 그때 90 며칠부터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선생님들이 마음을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하면 충분히 가능한 시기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3개월 정도 공부를 할 때 가장 먼저 초수 때 내가 왜 실패했나 하는 것들 이제 분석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이제 다 암기를 하잖아요. 이제 초수 때 되게 하룻강아지 같은 그런 자신감이 있었어요. 되겠지 막 이런 경력도 있고 뭐 되겠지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 진짜 하룻강아지라는 <laughs> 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용어 위주로 막 암기를 하다 보니까 시험 문제에서 작년에 뭐 블룸이나 하그리브스 이런 학자들이 나왔는데 다 아는 거예요. 뭐 정의적 영역, 심미적 영역 다 아는데 이 문제에서 뭘 써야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외운 거죠. 그래서 용어는 다 알고 두 문자로 해가지고 짝짝짝짝 머리에 있는데 이거를 문제로 만났을 때 내가 이거를 풀어낼 수 없다는 거는 진짜 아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나 그리고 문제를 읽으면 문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 쓰시오면 뭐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대입을 잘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극복하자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멘탈인 것 같거든요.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마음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 상황이 되게 안 좋고 어렵고 막 그렇게 비관할 수도 있지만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막 비관하고 막 고민을 오래 하고 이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시간이 많아서 고민을 하고 앉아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네가 시간이 없으면 이런 고민을 하겠어? 진짜 네가 간절하면 이런 고민을 하겠어? 이 고민할 시간에 문제 하나라도 더 보자 이런 생각이 딱 들어서 그때부터 마음을 좀 다잡고 고민하는 시간을 좀 줄여나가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우리는 포스트잇 뭐 살까도 되게 고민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진짜 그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 꽃무늬 너무 많은데 막 이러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진짜 그런 거는 전혀 뭐 아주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커트커트 해 나가는 연습들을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제 시간이 확보가 되더라고요. 육아도 하고 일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오롯이 딱 남게 되는 걸 발견하고 아, 진짜 마음가짐이 진짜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기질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저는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재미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렇게 고시문 같은 거 외우다가 너무 재미가 없으면 이거를 막 상자에 넣어가지고 제가 뽑아요. 그러면 그 내용이 나오면 그걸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아, 맞았다 동그라미 치고 틀렸으면 다시 집어넣고 하는 식으로 해서 게임식으로 했더니 좀 약간 지루한 거, 고시문 정말 고생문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런 것들을 조금 덜어낼 수가 있었고, 그다음에 제가 수수께끼 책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한쪽에는 학자 이름 짝 쓰고 한쪽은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해보고 아, 맞았다 하고 뭐 틀렸다 하면 뭐 표시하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덮었다 폈다 하는 그런 책들을 이용해서 좀 재미있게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 공부 방향 잡기에서 보면 놀이의 요소 반영하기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지금 말씀드린 게 즐겁게 공부하는 거고, 두 번째는 내적 동기거든요. 저는 계속 그거를 목표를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 나이가 39이에요. 그래서 39 신규 되자라는 걸 계속 생각을 하고 공부하기 전에 책상 앞에 앉아서 계속 생각을 했어요. 39 되기 전에, 그러니까 40 되기 전에 내가 들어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뜻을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본할 때도 막 예쁜 표지를 막 만들었어요. 제가 구조화 자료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막 뇌 그림 그려가지고 여기에 막 그런 거 뭐 임용 막 이렇게 쓰고 그런 것들 저 나름대로 재미있게 그리고 제 목표를 좀 이뤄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장치들을 여러 가지 했었고, 그 다음에 뭐 건강 안전 영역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막 으라차차 막 이렇게 써놓고 그렇게 되게 좀 유치하게 하는 게 저한테는 좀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기질을 좀 파악하면서 공부를 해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세 번째 놀이의 요소에 협력이 있어요. 이거는 다 우리가 스터디를 하잖아요. 스터디 할 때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친한 사람보다는 조금 낯선 사람이랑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법하고 안전하고는 묶어서 스터디 할 때만 하루에 30분 정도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10명이 한 팀이 되어가지고 10문제씩 풀어 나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니까 자동적으로 그냥 암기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특별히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구조화 자료 정말 좋잖아요. 저는 진짜 막 거의 찬양하거든요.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 자료만 봤어요. 그래서 기본 저희 각 각론하고 개론하고, 그리고 각론 볼 때는 프린트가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프린트 계속해서 읽고 그러면서 이제 구조화를 해 나갔어요. 그리고 그래서 전에 여기 표에 보시면 막 엄청 많이 회독을 했거든요. 돌렸는데 한 3월 정도 공부를 하니까 작년에 암기했던 것들이 많이 떠오르더라고, 다행히. 그래서 다음부터는 조금씩 빨리 돌릴 수 있게 됐는데, 그래서 그래도 책은 계속 읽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모의고사 문제가 너무 좋아서 그걸 계속 읽고 계속 읽고 문제 유형이랑 이제 거기 지문이랑 해서 암기할 정도로 거의 그렇게 했고요. 지금 아직 모의고사 시작 안 됐으니까 아마 엄청 좋은 문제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laughs> 기대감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권화는 저는 해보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구조화 자료 자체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이걸 제 서브 노트로 사용하고 단권화로 사용하고 오답 노트로 사용했어요. 저는 자료가 많아지면 막 이렇게 따로 적어놓고 이렇게 하면 잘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제일 많이 보는 자료에 다 때려 넣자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지금 복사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이렇게 개념들 여기다 다 적고 틀린 거 색깔이나 이런 것들로 다 표시해가지고 이 한 권만 보면 내 모의고사나 그런 것들이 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 질문한 것들 있잖아요. 다른 선생님들이 질문한 것도 저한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에 선생님이 답해 주신 거는 포스트잇이나 이런 데 출력해가지고 그 구조화 책에 붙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 구조화 책을 사용을 했고, 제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스터디는 구조화 자료 읽는 스터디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개론 한 영역, 각론 한 영역 읽을 때 읽으면 1시간 걸렸나? 30분인가? 지금 기억이 왜곡돼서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되게 짧은 시간에 개론 하나, 각론 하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목만 그냥 읽고 넘어가는 거, 거기 구조화 자료에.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정말 그 구조화 자료가 이제 나중에는 머릿속에 다 이렇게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인출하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스터디인 것 같아서 2명 정도가 우리 다 이쌤 컬이니까 2명씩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 맞으시는 분, 저는 아침에 기상하자마자 했거든요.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서 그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실패 원인이 용어 위주의 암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 하다가 구조화 자료나 기본서를 읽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러죠? 거미줄처럼 이렇게 관계 만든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그냥 단계를 외울 때 이렇게 두 문자를 외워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의 차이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키워드로 잡으니까 훨씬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냥 쫙 외우고, 아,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이렇게 단편적으로 외우기보다는 얘랑 얘랑 차이가 어떤 부분인지 그런 점을 좀 집중해서 암기를 좀 많이 했었고, 그리고 막 학자가 막 쏟아질 때 있잖아요. 진짜 막 미칠 것 같은 그런 언어들. <laughs> 그럴 때는 이 학자, 이 학자 비교. 이 학자는 아, 두 번째 이걸 이야기했는데 얘는 아, 이분은 네 번째 이야기를 했네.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서로 비교하면서 했더니 조금 그런 암기가 좀 저는 쉬워졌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단편적으로 막 짝짝짝짝 하면 그것도 이제 제 머릿속에 들어왔을 때 자리를 잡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관계를 지어 놓으니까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추시에 해지서가 많이 나왔다고 그랬는데 저는 사실 해지서를 열심히 읽은 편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꾸준히 보기는 했어요. 이동건 쌤이 계속 집어주셨잖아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여기 중요, 여기 중요 이렇게 표시해준 그 부분을 위주로 읽었고 그 중에서도 지도상의 유의점을 위주로 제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지 쓰기는 하다 보니까 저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5월에는 거의 안 했어요. 안 하는 대신에 저는 <clears throat> 기출을 진짜 많이 돌렸거든요. 선생님 자료도, 선생님 책도 있고 내용별, 연도별 하고 그다음 저는 또 다시 <clears throat> 출력을 한 3번 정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푸는데 보통 이렇게 제가 했던 방법을 그냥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서 앞뒤로 이렇게 다 인쇄를 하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인쇄가 이쪽 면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면이 아니라 이쪽 면에 인쇄가 되게 하고 여기를 비워뒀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쪽에 기출 문제를 보고 여기에다 저는 백지를 썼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또 문제가 있고 여기 옆 페이지에 백지를 쓰고. 그래서 저는 기출이랑 백지를 같이 했더니 저는 그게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구조화 자료에 보면 되게 중요한 몇 번째 이게 몇 번째 기출이 나왔는지 막 이런 것도 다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아, 진짜 많이 반복이 되는 내용이구나 라는 것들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기출을 풀어나갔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문풀도 하고 모의고사도 하고 바쁘시겠지만 저는 기출을 <laughs> 꼭 많이 돌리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막 문풀 어떡하지? 막 저도 진짜 많이 들렸거든요. 저는 작년에 다른 선생님 커리를 탔었는데 그 선생님은 진짜 문풀 어렵기로 소문난 선생님이었어가지고 전 진짜 동굴을 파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되돌아보면 아, 그때도 내가 시간이 많았구나. <laughs> 내가 시간이 많았구나. 이거 고민할 시간이 많았구나. 라는 걸 그냥 생각하시면서 고민하지 말자. 앞만 보고 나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1차 시험이 이제 100일도 안 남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 컨디션 조절하는 것 같아요. 진짜 아프면 안 되거든요. 전 한 번도 안 아팠어요. 다행히. 왜 안 아팠냐면 홍삼, 녹용, 비타민 다 먹었어요. 그리고 <laughs> 운동할 시간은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살을 찌웠어요. 한 10kg 찌웠어요. 그랬더니 괜찮더라고요. 나중에 빠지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시험 그 스케줄, 이건 동건 선생님이 그때 알려주신 건데 1교시 몇 시, 2교시 몇 시 이렇게 해가지고 책상 앞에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시계를 보면서 아, 지금 뭘 하고 있는 시간이구나, 뭘 풀고 있을 시간이겠구나 하면서 그거에 맞춰서 조금 내 컨디션을 이렇게 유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때 보면서 실수했던 거 있잖아요. 용어 잘못 쓴 거, 그 다음에 뭐 개념 파악 잘못된 거, 문제 다 안 읽은 거, 이런 것들 진짜 나가면 막 피눈물 흘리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도록 책상 앞에 크게 썼어요. 10개. 그리고 플러스 1 뭐 하지 않기, 플러스 1 뭐 하지 않기, 그래서 플러스 10 해서 나는 플러스 10점 맞고 들어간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냥 생각하는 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플러스 10점은 못했지만 네, 그래도 좋은 점수로 1차를 합격을 했어요. 다행히. 그래서 선생님들께 1차에서 저는 도움을 좀 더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한 것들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에 구조화 자료를 저는 계속 봤다고 말씀드렸는데 마지막 4일은 이 구조화 자료를 한 면에 8페이지씩 나오게 해가지고 전체를 봤어요. 이렇게. 전체를 보면서 그러면 이게 한 영역이나 아니면 반 영역 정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훑으면서 내용을 파악하게, 내가 어디 부족하면 다시 얼른 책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나머지 마지막 4일 정도를 준비했었던 것 같고요. 처음에 초수 때는 예쁘게 막 하고 싶고 막 남들 보여주고 싶고 그래서 좀 그런 게 많았는데 나중에 되니까 근데 나는 예쁘게 필기 할 줄도 모르고 깔끔하게 책을 쓸 줄도 모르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다 놓고 남한테 보여주기보다는 그냥 내가 충실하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되게 힘드신 경험을 하고 있지만 필요 없는 경험은 없다고 <laughs> 생각해요. 그래서 누구보다 값진 경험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응원하고요. 2차 또 드릴 말씀이 많지만 그냥 여기서 마치고 2차에 관한 얘기는 동건 선생님한테 제가 다시 적거나 사진 자료 같은 것들을 넘겨서 좀 그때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